A long time, you take too long. A long time, far too long. I'm wishing for you to come. Don't you make it too long. Far too long.
어디 왔을까요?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댕동.
레고링!
레고 레고 레고. 우리 어디 가요?
몰라요.
어디 가는 거죠?
설마 설마.
와우.
오, 오 신기하다. 몰라 완전 조그매졌어. 완전 간절해진 내게 눈치 없는 너란 사랑 너무 나쁜 사람.
와,
안녕하세요. 와, 대박이다.
아,
와, 여기 배처럼 이렇게 꾸며놓으셨다.
우리 저기 저기 했나 보다, 저기.
오!
자, 갑시다. 나. 와우. 아하, 낚시 낚시. 나 그래. 그러면
근데 미끼가 어디에요? 저기 있어요.
음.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무서워, 나.
미끼. 아, 어. 미끼. 아, 어.
아, 우와. 야, 이거 먹어볼래? 야, 이거 먹어볼래?
아니요.
냄새가 엄청 좋아. 미끼를 넣었어. 아, 언니 뭐가 좋아요?
이거 미끼 없어도 된다고?
좋네. 응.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요? 먹는다, 얘 먹는다.
얘들아, 여기 있어.
고기를 잡으러.
얘들아, 먹어.
그러니까 언니가 얘네를 찔러야 돼.
아, 그럼 불쌍하잖아.
언니 어차피 먹을 거잖아요, 잡히면.
맞아. <laughs>
얘네 밥 먹은 거 아니에요, 이미? 왜, 왜, 왜 먹지를 않지? 야, 이거 먹으라규. 아, 먹으라규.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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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런? 됐다, 됐다. 나도 한 번만 먹어주면 안 되겠니?
원래 이런 거는 기다리는 자가 복이 오는 거예요.
그런 거야. 알겠어. 기다려볼게.
자, 오, 오, 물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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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어. 오, 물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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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어.
와!
와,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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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와, 완전 팔팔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すみません. 미안해, 미안해. 오, 오, 미안해, 미안해.
한 마리만 잡으려다.
나 저 넓적하네.
와!
루시가 뭔가를 잡는 걸 잘하네.
야, 큰 애 잡았다.
아! 야, 힘 좋은 거 봐.
나도
맛있겠다. 아, 미안해.
야, 먹어. 이거 먹으라고. 나도 너네 잡고 싶으니. 어, 언니 저기 하나 떨궈졌어요.
아니, 애들이 밥만 먹고 가네.
얘네 밥 먹은 거 같은데 이미?
저쪽에, 우린 저쪽에 잡아보자.
쟤, 얘 엄청 큰 애 있어요, 여기에.
쟤 뭐야? 쟤 상어야.
우리는 얘를 노리는 겁니다. 다른 거 안 노립니다.
어디가? 아니, 야, 피하네. 한 입만 먹어라, 에이. 에이, 맛있어요. 봤어, 봤어, 봤어. 봤어.
어, 어.
먹었다!
이제 올려줘. 어.
먹었다!
이제 올려줘. 어.
먹었다!
이제 올려줘.
먹었.
아. 헐, 먹고 도망갔어.
너, 너 먹튀하는 거 아니야. 너 진짜 그런 거 아니다. 우리 너무 시끄러워서 그런가?
어, 그럴 수도 있어.
아! 아! 잡았다! 언니 잡았어! 잡았어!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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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진동, no 진동.
잘한다. 나도.
잡았어요. 예, 바다. 오.
아예 안 무는데?
좋아. 좋았어, 좋았어.
언니 나 진짜 잡고 싶어요. 얘네 근데 물질 안 해. 이게 낚싯대가 안 좋네. 안 잡히네 이게.
에이, 고수는 장비 탓을 하지 않아요.
진짜 한 번만 물어줘라 진짜. 내가 진짜 한 번만 잡아.
잡았어요. 이게 뭐예요?
잡아.
잡았어요. 이게 뭐예요?
대박! 언니 너요! 아 징그러워! 어떻게 이걸 잡았지?
되게 잘 잡는다.
와 수연 언니 낚시의 고수였어.
저 진로 변경합니다. 저에겐 낚시가 딱이었습니다. 예! 예, すごい. 예! 으드르. 예! 어우, 나 진짜 놀랐어.
오!
와우. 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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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자.
예!
아래.
와! 예!
아,
지워자!
마마리
귀여워.
이야, 가코이데.
지워.
낚시 다 했다. 하나, 둘, 셋.
야, 고기 잡은 사람 손.
미끼 나가.
저요.
나 하나. 수연이가 두 개 잡았어요. 낚시의 고수였어.
저거 어떻게 맞춰?
우리가 셋이 잡았으니까 오면 그냥 셋이 한 점씩 딱 집어가지고 동시에 딱 먹고 한 번씩 이렇게 딱 하는 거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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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광어가 그렇게 적극적으로 움직인 거 처음 봤어.
그냥 먹는데.
횟집 가면은 다 그냥 가만히 있는데 내 밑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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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걔 가만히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어, 귀여워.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하고 이게 나 처음 봤어 오늘.
맞아. 아, 진짜 어떻게 잡았대요? 나 걔 계속 했는데 도망가던데.
낚시의 고수라니까.
아, 배고파.
오늘 웃는 거 잡혔어. 얼른 먹고 싶습니다.
아우, 정신없어.
아, 오늘 뭐하지?
앵구하자.
앵구 화상영어 라이브.
뭐가 나오고 있어요. 뭐가 나오고 있어요. 뭐가 우리한테 오고 있어.
이거 치워, 치워, 이거 치워, 치워, 이거 치워.
야!
와, 와, 뭐야?
뭐야?
잠시만.
어머, 어머.
와.
와우!
와, 잠시만.
야, 그 친구가.
와.
와.
아, 맛있겠다.
네.
네, 주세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때, 어때, 어때?
와.
맛이 어떻습니까?
친구요.
와. 쫄깃쫄깃.
어, 똥똥똥.
아, 진짜 맛있다. 와.
장난 아니에요.
엄청 쫄깃해.
응.
야.
안 되겠다. 그냥 먹을래. 안 되겠다. 그냥 먹을래.
자, 잘 먹겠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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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진짜.
왜, 왜, 왜?
진짜 얘네 안 되겠네.
진짜 맛있어.
먹어라, 맛있게 먹어.
아니, 말좀.
잘 먹겠습니다.
야, 야, 야.
와.
와.
음. 아유, 맛있어. 아유, 고소해.
음, 진짜 맛있어.
근데 문제는 뼈가 이래.
물고기 잡아줘서 고마워요, 멤버들.
네.
진짜.
맛있는 거 잡았네.
그러니까.
이렇게.
되게 푸짐하다.
응.
야, 너 꼬리 먹니? 얘 또 먹을 줄 아네, 또?
오.
정말 맛있습니다. 아주 고소하고요.
<laughs> 먹어, 먹어, 빨리 먹어요.
마치 내가 열한 살 때 임연수를 처음 먹었을 때 그런 황홀함과 똑같아.
저도 이제 꼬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아, 맛있다, 진짜. 음, 음, 음.
소리가 맛있네.
아우.
음, 잘 먹는다. 담백해요. 고소하고 담백해요.
진짜 맛있나 봐. 잘 먹는다.
다 부스러진다.
이거는 거의 유정이의 방어. 유정이 취향저격.
와, 진짜 잘, 어떻게 저렇게 발라 먹어? 한국에서 이렇게 먹는 거 한 번도 못 봤거든요.
맞아.
생선구이, 뼈 발라먹기.
클리어.
언니랑 나랑 제일 가까이 있어요.
Oh, sorry, man.
놀러 가세요, 놀러.
잘 먹는다.
고치소 사마데시타. 잘 먹었습니다. 와, 너무 맛있다.
이게 이게 배경이랑 어울리는
이게 제 머리.
예!
대박! 장난해요, 언니!
너희 뭐 먹었어?
거짓말 치는 거 아니야?
너 뱉어!
와, 아, 좋다.
아, 훈훈한. 선물 교환 시간이었다.